안녕하세요. 트롯속보입니다. JD1은 지난 6일 JTBC 낮과 밤이 다른 그녀의 네 번째 OST I Like That을 발매했습니다. 그의 밝고 희망찬 voice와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은 가사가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해당 곡은 멜론 최신 차트 1주 기준 7위를 차지하며 호성적을 낳았습니다. 또한 지니, 벅스 등 각종 음원 사이트 차트 진입에 성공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특히 낮과 밤이 다른 그녀가 흥미진진한 전개와 배우들의 활약으로 인기를 끌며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한 만큼 OST의 인기 역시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JD1은 가수 정동원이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기 위해 새롭게 창작해낸 독립된 페르소나로 K-팝 시장 도전을 목표로 기획된 아이돌입니다. 지난 1월 첫 번째 싱글 Who Am I로 데뷔와 동시에 음악방송 1위 후보에 올랐고 최근 신곡 에로 405를 발매해 활발하게 활동 중에 있습니다. 한편 JD1이 가창한 낮과 밤이 다른 그녀 OST 파트 4번 I Like That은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에서 감상할 수 있습니다.